환상의 나라로 오세요. 즐거운 축제가 열리는 곳, 모험의 나라로 오세요. 영원한 행복의 나라 에버랜드. 환상의 나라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링스터입니다. 오늘은 찍을 영상은요, 제가 새롭게 하는 취미생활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백패킹. 백패킹 영역을 제가 한번 넘어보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어, 이미 오토 캠핑은 한 팔 년 정도 해서 캠핑에 뭐 경험은 충분히 있는데, 백패킹은 최소한의 장비로 내가 어, 뭐 전기라든지 각종 뭐 편의시설, 뭐 화장실이라든지 이런 없는, 아무것도 없는 극한 지역, 아무도 없는 노지라든지 아니면 산 정상에서 달랑 이제 텐트 하나만을 가지고 올라가서 하루를 자고 내려올 수 있게끔, 안전하게끔, 예, 그런 용도로 이제 하는 건데요. 어, 제가 지금 준비한 재료는 일단, 일단 다 사놨어요. 제가 오늘 그거를 여러분들께 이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저의 기준에 있어서 지금 준비를 한 거거든요. 이거를 가지고 저처럼 이제 백패킹을 시작하시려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이 영상을 제작합니다. 자, 한번 그럼 같이 한번 그 영상으로 제가 구입한 재료, 가급적이면은 최소의 비용으로 최대 효과를 낼 수 있는 거를 제가 여기저기 인터넷을 알아보고 카페에서도 찾아보고 해서 얻어낸 결과물들이니까 참고만 해주세요. 꼭 저랑 똑같은 제품을 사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한번 지금부터 제품 소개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와, 진짜 많습니다. 장비가 간단하게, 예? 장비를 챙긴다고 했는데도 이만큼이에요. 자, 지금부터, 어, 백패킹 장비를 순서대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그리고 무게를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패킹에 제일 중요한 게 가벼움, 경량, 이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예, 그래서 무게를 측정해서 그 통합이 얼마나 나간지 한번 같이 한번 계산 한번 해보시죠. 제일 먼저는 텐트죠. 제일 중요한 게 먼저 텐트니까 텐트 먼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바로 몽가 투라는 내추럴하이크사의 몽가 투라는 텐트입니다. 이 제품이 제일 인기가 많고 제일 보급적으로 많이 쓰이는 텐트예요. 이 인용이라 두 명이 충분히 잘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뭐 펼쳤을 때 이쁘기도 해요. 네, 그래서 저도 이걸 선택을 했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라운드 시트가 같이 포함이기 때문에 그라운드 시트를 따로 추가적으로 구매할 필요가 없는 제품입니다. 무게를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울을 켜고요. 이천삼백육십 그램이 나갑니다.
자, 텐트 무게는 이천삼백육십 그램이고요. 요게 이제 그라운드 시트입니다. 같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요 무게는 얼마나 나가는지 한번 볼게요. 그라운드 시트 무게가 이백팔십이 그램이나 나가요. 어휴, 생각보다 무게가 상당히 많이 나갑니다. 텐트가 있으면은 이제 바닥에 깔 매트가 필요하잖아요. 자, 이제 매트. 매트는 로벤스 프리마 코어라는 제품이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알리에서 구입한 매트입니다. 이 두 가지 모델을 가지고 있는데요. 요거 한번 무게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프리마 코어 오백칠십칠 그램 나가네요. 오백칠십칠 그램. 가벼운 편에 속하죠. 요 알리 요 제품은 얼마 될지 한번 볼게요. 부피는 더 작아요, 얘가. 어, 무게도 더 작아요. 사백삼십 그램. 요거는 가끔 이제 같이 일행이 있거나 아니면 여름에 좀 짐을 더 적게 쓸 때, 그럴 때 쓸 것 같고요. 주는 이 로벤스 프리마 코어 매트가 주로 될 것 같습니다. 동계에도, 동계에서도 찬 공기를 막아주는 효과도 있고 해서 로벤스 프리마 코어 매트를 주로 사용할 것 같습니다. 아, 하나 빼먹었네요. 이 바닥 공사할 때 제일 중요한 거, 이것도 네이처 하이크사의 이제 십사 단 매트라고, 그 우리 보통 돗자리 깔듯이 그러잖아요. 그런 구조에 똑같은데 이렇게 십사 단으로 접을 수 있는 거예요. 이 한 명이 누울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매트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무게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무게가 어, 외도 의외로 나갑니다. 부피가 있기 때문에 사백사십오 그램이 나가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동계 시절이라든지 바닥이 좀 울퉁불퉁할 때, 바닥 공사할 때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한 게 이제 의, 의자가 필요하겠죠. 요거는 좀 가성비 제품보다는 좀 뭐랄까 경량화에 제가 좀 집중을 했습니다. 어, 의자는 어떤 제품이냐면은 경량화 제품을 주로 만드는 아주 유명한 회사죠. 이 헬리녹스의 제로 체어라는 제품을 선택을 했어요. 색상은 블랙이고요. 요게 무게가 오백십 그램 밖에 안 나가요. 정말 가벼운 의자입니다. 근데 체중은 백십 킬로그램까지 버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자, 요것도 한번 무게 한번 재볼게요. 지금 나오는 거는 오백이십 정도 나갑니다. 예, 봉, 카바까지 포함해서 한 오백이십 그램 정도 나가는 걸로 알고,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튼 가성, 뭐야, 제품은 정말 좋은데 가격은 좀 사악하죠. 찾아보시면. 예. 근데 이거는 제가 꼭 감성템이기 때문에 얘를 선택을 했습니다. 자, 다음으로 볼 게 뭐냐면은, 자, 이제 식기류들이 이제 주로 이제 우리가 이제 가서 밥 먹고, 예, 뭐 해야 할 식기류들, 그런 제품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제 코펠 버너 세트.
자, 이 제품인데 요거는 제가 한번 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열게 되면은 위에 뚜껑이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미니 버너예요. 버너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근데 화력은 상당히 센 편입니다. 요거는 이제 이소가스 밑에 받침대 역할 해주는 거고요. 제일 메인이죠. 바닥. 이 정도면 라면 한 개 정도는 충분히 끓일 수가 있어요. 단점이라면은 바람 많이 부는 날은 조금 사용하기 어렵다는 점, 그리고 산에서는 화기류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산에서는 사용할 수 없고, 어, 야영 캠핑, 캠핑지라든지 노지라든지 아니면 산이 아닌 지역에서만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자, 다음은 또 다른 식기류인데요. 이 살반이라는 메이커인데 티타늄 저기 뭐야 후라이팬이에요. 지름이 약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건데 여기에 진짜 의외로 다용도로 많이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제가 봤을 때 이걸 제일 많이 쓸 것 같아요. 여기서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고 라면도 끓여 먹을 수 있고 볶음밥도 해 먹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용도로 쓸 수 있어요. 버너비만 있으면은, 버너와 이거만 있으면은 거의 모든 제품 음식류를 해 먹을 수 있는 아주 되게 중요한 아이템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샀고요. 무게도 되게 가벼워요. 백팔십 그램 밖에 안 나갑니다. 정말 경량해요. 요 <laughs> 티타늄이라 이거는 가격이 한 이만 원 중반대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에라컵 스노우라인이라는 제품인데 이것도 티타늄입니다. 티타늄 감성이죠. 경량, 제일 중요한 경량이고요. 그 다음에 감성입니다. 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사십칠 그램 정도밖에 안 나가요. 상당히 경량 제품입니다. 수저입니다. 수저. 티탄 수저. 요것도 알리에서 구입했어요. 티탄 수저. 약간 보면 뒤에 보면은 약간 여기가 좀 엉성한데 포크도 달려있고 요 뒤에는 병따개 용도로 쓸 수 있어서 다용도로 쓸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무게가 되게 가벼워요. 십오 그램 밖에 안 나갑니다. 정말 가벼운 경량 수저, 티타늄 수저입니다. 그리고 요거 <laughs> 뭔지 아세요? <laughs> 젓가락이에요, 젓가락. 조립식 젓가락. 이거를 이렇게 빼가지고 이렇게 돌리면은 젓가락이 됩니다. 아, 저도 이거 처음 보고 너무 웃겼는데, 짠, 젓가락. 자, 이거 한번 무게 한번 재볼게요. 약 한 십팔 그램 정도 나가요. 그냥 <laughs> 편하게 나무 젓가락 쓰셔도 되고요. 다음에 볼 게 뭐냐면은 컵. 제일 많이 사용하는 사람들이 캠핑장 가면은 가장 감성으로 많이 쓰이는 거, 항상 커피 마시거나 이런 거 보여줄 때 딱 쓰는 컵. 얘도 좀 제가 투자를 했습니다. 어느 제품이냐? 짠!
바로 스노우피크사에 있는 제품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어, 가격이 사악합니다. 예, 하나에 막 한 오만 원 돈해요. 엄청 비싸요. 그것도 제가 제일 최저가 골라서 산 건데 티타늄 소재라 무게도 엄청 가볍고요. 한 무게 한번 재볼게요. 대략 한 칠십오 그램 정도 나갑니다. 생각보다 티타늄인데도 약간 무게는 있지만은 다른 컵에 비하면 엄청 가벼운 편이죠. 감성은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아침에 딱 일어나서 이제 요걸로 커피 한 잔 마시면 진짜 그 멋에 캠핑 가는 거죠. 자, 다음은 뭐냐면은 짠! 되게 아기자기한데 제가 이거 한번 조립해서 보여드릴게요. 짠! 완성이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다가 미니 장작이라든지 솔방울 뭐 각종 조금 나뭇가지 같은 거 그런 거 넣어가지고 화력을 이용해가지고 스토브로 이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화로대로 이용, 이걸 빼게 되면은 미니 화로대로 이용해서, 음, 추울 때 이제 따뜻하게 데필 수 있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가격도 저렴해요. 이거 한 만 삼천 원인가 주고 산 것 같아요. 이거 한번 무게 한번 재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무게가, 무게는 삼백육십 그램 정도 나갑니다. 얘도 이제 똑같이 산 위에서 사용할 수 없고, 어, 노지라든지 아니면 이제 캠핑 가능한 지역 같은 데서만 사용이 가능한 제-, 제품이라는 거. 다음으로 이제 보여드려야 할 게 뭐냐면 이제 침구류. 침구류가 정말 중요하죠. 동계에 텐트 아무리 좋아야 다 필요 없습니다. 침낭이 정말 좋아야 됩니다. 저는 그냥 가성비 좋은, 국내에서 가성비 좋은, 뭐 이제 저기 중국에서 만든 거겠죠? 예, 그 제품을 샀습니다. 구스 함유량이 천삼백 그램이고 요 제품 경우는 가성비 때 되게 좋다고 하길래 저도 구매를 했습니다. 요게 이제 그 레저몰에서 나온 그 제품인데요. 부피가 <laughs> 상당하죠. 이제 이거를 이제 당기게 되면은 구스기 때문에 압축이 가능합니다. 약간 스펙상으로는 보다도 실제상이 조금 더 큰 것 같습니다. 침낭은 제가 극동계에서 사용하려고 구입을 한 겁니다. 테스트를 한번 영상을 <laughs> 조만간 제가 나가서 필드에서 한번 사용해보고 그 후기를 또 알려드릴게요. 무게 몇 킬로 되는지 한번 볼게요. 무게가 천칠백오십육 그램이 나가고 있습니다. 천칠백오십육. 그 다음에 테이블. 요 이제 베른이라는 이 테이블인데 미니 테이블입니다. 되게 작아요. 혼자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어, 무게가 이백삼십 그램 밖에 안 나가는 초경량 테이블입니다. 아무튼 제일 많이 사람들이 사-, 사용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저도 한번 사봤습니다. 이게 한 삼만 원 후반대 정도 되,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스피커 가면은 이제 또 감성이죠. 노래를 좀 들어줘야죠. 요게 제이비엘에서 나온 제품인데요. 이게 클립이라는 제품입니다.
요게 의외로 소리도 되게 짱짱하고요. 배터리 런타임도 한 뭐 여덟 시간인가 되게 오래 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무게가 이백 그램 밖에 안 나갑니다. 정말 가벼워요. 이거 딱 이제 배낭에다가 딱 매, 이렇게 클립식이어 가지고 거기에 딱 매달아 가지고 천장에다 매달아도 되고 아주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스피커입니다. 감성템이죠. 그리고 아 저런 짐을 다 이제 싣기 위해서는 배낭이 필요하겠죠, 당연히. 자, 배낭 반고라는 메이커에서 나온 제품인데요. 칠십 리터짜리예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웬만한 동계까지도 커버가 가능한 거라서 제가 구입을 했고요. 어, 가격도 십만 원 초반이라 저렴하기 때문에 구입을 했습니다. 한번 이것도 한번 사용해 봐야 알 것 같아요. 정확한 거는. 무게는 이, 어, 이 점 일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걸로 스펙상 나옵니다. 이건 저울이 조금해서 이건 잴 수 없으니까 그 정도 다 나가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데크팩이에요. 데크팩 열 개인데 팔십 그램 정도니까 한 개에 한 팔 그램 정도밖에 안 나가. 경량이에요. 되게 경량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요긴하게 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그 라이트입니다. 크레모사 제품인데요. 그 주로 백패킹들은 사람들이 다 등산객들이 내려간 후 저녁에 이제 백패킹을 하기, 텐트를 치고 뭐 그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어두운 데서 산행을 하거나 텐트를 쳐야 되기 때문에 주로 이제 사람들이 머리에다가 모자 위나 이런 쪽에 머리에다가 이거를 사용을 하게끔 이제 이런 램프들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랜턴을 헤디플러스라고 해가지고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저도 이제 사람들이 추천해줘가지고 이걸 구매했는데 가격이 사악합니다. 이게 하나에 칠만 팔천 원인가 그래요. 근데 여러 가지 빛 센서도 있어서 있고 이게 단계별로 이렇게 조절이 가능해요. 이렇게 여러 가지 모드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안에 보면 이제 밴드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요 밴드도 이제 머리에다 이제 껴가지고 이제 머리에다 이렇게 하는 거고요. 용도고요. 요거는 무게가 어떻게 되는지 백십 그램, 요거까지 하면은 한 백삼십오 그램 정도 나갑니다. 요 밴드까지 포함해서 백삼십오 그램 정도 나가요. 아무튼 랜턴은 좋아야 되기 때문에 그냥 좋은 걸 한 방에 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봐야 할 게 뭐냐면은 산 정상에 올라가게 되면은 밤에 엄청 추워요. 날씨가. 날씨가 엄청 춥기 때문에 특히 이 하체 쪽은 이 심장과 멀기 때문에 피가 많이 원활하게 가지, 공급받지 못하기 때문에 가장 많이 춥습니다. 그래서 발끝, 그 다음에 이 다리 엄청 추워요. 그때 이제 입는 옷인데요.
뭐 상의는, 상의도 포함되죠. 상의는 뭐 근데 사람들이 제일 많이 입잖아요. 구스다운 뭐 등산복이라든지 잠바 같은 걸 입기 때문에 그쪽은 거의 신경을 잘 안 써도 돼요. 그냥 늘상 입던 걸로. 바지 쪽은 근데 보통 그렇게 안 입거든요. 그, 그걸 위해서 이제 준비하는 게 요 이제 우모복이라고 해서 이거 네이처하이크사에서 나온 제품인데, 요 제품 같은 경우도 이제 그 뭐랄까 바지처럼 입어요. 거위털입니다. 필파워도 팔백이고 엄청 따뜻하다요. 사람들이 얘기로는 엄청 따뜻하대요. 저는 아직 입어보지 못했기 저도 이거 평가는 실제로 나가봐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무게 한번 재볼게요. 이백사십오 그램 밖에 안 나갑니다. 정말 가벼, 가벼운 제품이고요. 그냥 요거랑 같이 또 세트가 있는데 우모 슈즈예요. 신발처럼 이제 텐트 안에서 입는 거예요. 발끝 엄청 시리거든요. 가면은 발이 엄청 시려워서 고, 고생하는데 얘를 신게 되면은 이제 엄청 따뜻하겠죠. 텐트 안에서 주로 신는 슈즈입니다. 발끝. 무게! 무게가 몇 그램인지 한번 볼게요. 구십 그램. 이것도 가벼워요. 그 다음 봐야 할 게, 그 다음에 보조 배터리는 뭐 집에서 충-, 핸드폰 충전하는 뭐 만 용량 챙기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휴대용 칼도 하나 필요할 것 같고요. 이 베개. 베개는 두 가지류를 준비했습니다. 하나는 공기를 넣어서 하는 에어베개고, 얘는 저 안에 스펀지가 들어가 있는 자충 매트리스 같은 이런 베개입니다. 일단 가볍고 폭이 작아요. 얘랑 비교해도 딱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차이 나죠. 무-, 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무게 팔십 그램 나갑니다. 생각보다 의외로 무게, <laughs> 무게가 좀 나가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재야 될 건 이거는 이 베개. 얘가 어디 제품이냐면은 이게 필모 알지 베개라는 제품이에요. 요거를 띄면은 베개가 딱 되는 제품인데 사람들이 가장 평가가 좋아요. 부피도 있고 뭐 그런데 되게 편, 잠자리가 편하다고 합니다. 저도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무게가 이백이십칠 그램 나갑니다. 생각보다 무겁죠. 부피도 크죠. 근데 잠자리 편하다는 그거 하나 때문에 구입한 제품입니다. 한번 써보고 후기 이것도 알려드릴게요. 추가적으로 소개를 못 드렸는데 침낭 라이너입니다. 이것도 네이처하이크사 제품인데, 침낭 라이너가 뭐냐면 침낭 있잖아요. 우리 저희 침낭 아까 전에 구스다운 침낭을 보여드렸잖아요. 그 침낭으로도 부족한 게끔 느껴지는 그 추위를 경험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요거를 침낭 안에서 이제 사용을 하게 되면은 보온을 한 번 더 잡아준다고 해야 되죠. 그래서 오는 냉기 차단해주면서 보온을 한 번 더 잡아줍니다. 약 오 도 정도를 더 상승시켜준다고 해요. 무게는 삼백칠십 그램 나갑니다.
일단 겨-, 동계에 살아는 있어야 되니까. 어, 아니 그리고 요것뿐만 아니라 여름이라든지 간절기 온도 한 이십 도 상, 아, 그 정도 되는 데서 잠잘 때 침낭으로 대용으로 쓸 수 있는 제품이라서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물통을 샀어야 되는데 물통을 아직 못 샀어요. 물통은 그 날진에서 나온 제품인데 미국의 유명한 회사더라고요. 그 제품들을 가장 많이 쓰더라고요. 등산객이라든지 아니면 백패커들이 제일 많이 쓰는 날진 물통 일 리터짜리. 예, 그거는 조만간 구입 예정이고요. 물통은 무조건 필수니까 그거 구입하셔도 되고요. 그냥 일반 그냥 오백 밀리리터짜리 물통, 플라스틱 물통 사갖고 그걸로 마셔도 되고요. 저는 근데 날진을 하나 살 것 같습니다. <laughs> 결국은 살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필요한 게 산에 올라가려면 이 등산 스틱이 필요하죠. 예, 저렴하게 그냥 네이버에서 구매했어요. 예, 삼만 원 초반대인데 오 단, 오 단 접이, 접이식이에요. 생각보다 이것도 무거워요. 한 개당 개당 무게가 이게, 이게 한, 한 개당 이백사십이에요. 두 개 합치면 사백팔십. 근데 어차피 근데 얘는 이렇게, 이렇게 산에 올라갈 때 이거 짚고 가야 되는 지팡이가 역할을 해주는 거니까 무거운 짐을 들고 올라갈 때 이게 필수겠죠. 예, 그래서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아, 맞다. 요거. <laughs> 아까 시끌, 이게 뭐냐면은 바로쿡이라는 제품인데 이거는 산 정상에서 불을 못 피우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제 비화식이에요. 이 안에 고체 연료가 있는데 그 연료를 넣고 물을 일정량 부으면은 스스로 가열이 됩니다. 약 백 도씨까지 가열이 된다고 해요. 거기다가 이제 뭐, 뭐 냉동식품이라든지 아니면 라면, 뭐 계란, 뭐 스프, 뭐 각종 뭐 데펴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을 여기다 집어넣고 펄펄 끓일 정도는 아니지만은 뜨거, 뜨거울 정도의 음식이 데필 수 있는 용도로 쓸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캠퍼들이 많이 사용하는 용기라고 합니다. 비화식 용기로. 그래서 저도 바로 구입을 했고요. 요거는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그 히팅 팩, 팩만 몇 개 사가지고 같이 들고 다니면서 뭐 커피도 끓여 먹을 수 있고요. 물 데필 수 있으니까 뭐 같이 뭐 여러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거라서 핵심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바로쿡이라는 제품입니다. 이게 약 팔백 밀리리터짜리인데 이 제품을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가격은 한 삼, 이만 원 후반대? 삼만 원 초반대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매트 바람 넣을 때 요거의 무게가 그렇게 안 무거운데 배터리가 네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무게가 좀 나갑니다. 한번 무게 한번 재볼게요. 어우, 거의 이백 그램 나가네. 어, 그냥 입으로 불까? <laughs> 가성비 좋은 득템 제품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하나에 오천 원이니까 진짜 저렴한 편이죠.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제품들은 다 소개를 해드린 것 같고요. 이 무게를 제가 다 그 측정해 봤는데 대략 한 십이 킬로그램 정도, 십이에서 십삼 킬로그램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여기서 음식 추가하고 그 다음에 뭐 여벌 옷이라든지 뭐 각종 기타 등등 더 추가하게 되면은 한 십사 킬로그램에서 한 십오 킬로그램 정도의 무게가 나옵니다. 이 정도면은 뭐 중간급 산 정도, 뭐 정, 뭐 진짜 뭐 전투적으로 등산 아닌 이상은 충분히 갈 수 있다고 봅니다. 가격도 최대한 저렴하게 맞췄고요. 여러분들도 새로운 취미, 어딘가 떠나고 싶으신, 그리고 뭔가 좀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이 백패킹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물론 아직 저도 못 해봤습니다. <laughs> 못 해봤는데 캠핑, 오랜 캠핑 경험으로, 어, 이 백패킹도 충분히 재밌고 메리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상 오링스터였고요. 어, 다음에는 제가 이제 직접 이제 현장에 나가서 백패킹하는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뵐게요.